일본은 2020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이미 2년 전부터 세대교체를 본격화했다. 당시 주전 선수 다수가 올림픽을 처음 경험하는 젊은 선수들로 구성되었고 도쿄올림픽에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 본선 탈락을 거뒀지만 이를 장기적인 투자와 경험 축적으로 받아들였다. 일본 배구협회는 50명 이상 후보군을 폭넓게 점검하고 새로운 리더십 코가 사리나 주장 선임 등 함께 팀을 재정비했다. 나카다 구미 감독 시절 2016에서 2021에도 이미 세대교체가 성공적으로 이뤄졌다는 평가를 받았으며 2018, 2019 아시아 선수권 연속 우승 등으로 그 효과가 입증되었다. 2025년 터키 출신 명장 페르하트 악바스 감독이 새로 부임하여 34명의 대규모 선수단을 소집하며 신구 조화를 도모하고 있다. 이 중 9명은 2024 파리올림픽 멤버 주전급이며 10명은 첫 국가대표 발탁 선수로 18세 신예들도 포함되어 있다. 2024년 주장 코가 사리나 등 베테랑이 은퇴한 이후에도 이시카와 마유, 와다 유키코, 사토 요시노 등 젊은 핵심 선수들이 팀의 주축을 이루고 있다. 리베로, 세터 등 주요 포지션에서 신인과 경험 많은 선수가 공존하며 팀의 전술적 다양성과 안정감을 높이고 있다. 일본은 2024 VNL 발리볼 네이션스리그에서 준우승 등 꾸준한 상위권 성적을 기록하며 세대교체의 성공을 실적으로 증명하고 있다. 2025년 VNL과 세계선수권에서도 신구 조화와 조직적인 배구로 세계 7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주전 에이스가 은퇴한 상황에서도 팀 전력이 크게 흔들리지 않는 점이 높게 평가받고 있다. 전문가들은 일본의 세대교체 성공 요인으로 폭넓은 선수풀 관리, 체계적인 유소년 육성, 외국인 명장 영입 등 선진 시스템을 꼽고 있다. 일본 여자배구 대표팀은 2025년 현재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세대교체 전략을 통해 신구 조화를 이뤘으며 국제무대에서 안정적인 성적과 미래 경쟁력을 동시에 확보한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